철인삼종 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결 코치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이고요. 아침부터 이렇게 조깅을 하고 어, 왔습니다. 여기 안양천이고요. 목동. 어, 많은 사람들이 또 달리기 하기 좋아하는 그런 코스입니다. 이쪽에서 안양천 따라서 지금 해가 동쪽에서 떴으니까 서, 이쪽이 남쪽이죠. 남쪽으로 쭉 가면 안양 나오고, 그 다음에 좌측으로 꺾으면 이제 서울대 쪽에 나오고 그런 코스입니다. 여기 이쪽으로 뒤로 가면 이제 이대 목동병원이 또 있고요. 어, 아침부터 다 오랜만에 조깅을 하고 어, 지나가면서 이렇게 자전거 타는 사람들도 있고 달리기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갑자기 생각나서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 달리기 열풍이라고 많이들 하시는데 이런 거는 뭐 몇 년에 한 번씩 이런 시기가 와요. 어, 달리기를 오래, 오래 하다 보면 어, 이런 시기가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구십 년대에도 있었고 팔십 년대에도 있었고, 여러분들 의아하시는데 팔십 년대에도 우리나라가 조깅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사람들. 어, 올림픽이다 뭐 아시안게임이다 뭐 잠깐 체육 붐이 일어가지고 그때 그런 적이 있었고, 또 한번 미국의 그, 그 대통령들이 조깅을 많이 하잖아요. 그게 또 뉴스에 나오고 그러면 또 건강에 좋다 어쩌다 뭐 그런 인터뷰들 나오고 또 사람들도 잠깐 또 많이 달리고. 근데 요즘에 달리기가 많이 붐이 일어, 일어나는 거는 이제 좀 오래 갈 것 같아요. 이게 일시적으로 잠깐 뭐 반짝했다가 그런 게 아니라 오래 갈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그만큼 이제 건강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지고 실질적으로 이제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움직인다는 거죠. 그런데 그 달리기를 이제 처음 시작하시거나 그러면 일단은 혼자 하시는 분들이 있고 단체에 가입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혼자 하든 단체에 가입하든 거기서 주로, 주로 화제가 되는 게 이제 케이던스라 그래요. 일반적으로 케이던스라 그러면 그냥, 그냥 어, 박자입니다. 박자, 운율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네 cadence가 얼마냐 그러면 너 네 박자는 얼마냐, 뭐 일 분에 얼마 뛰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말인데 단위는 아니에요. 단위는 알피엠이나 뭐 에스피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step per minute 아니면 stride per minute, 일 분에 발을 몇 번 움직이느냐, 몇 보 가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고, 뭐 사이클 같은 경우는 일 분에 몇 바퀴를 돌리냐 알피엠 이렇게 되는 거죠. 에, 그런 거 다 관심 갖고 하는 건 좋은데 제 생각은 그냥 관심만 갖고 참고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팔다리 길이, 뭐 체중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표준이라는 게 없습니다. 달리기에는 여러분들 표준이라는 게 없어요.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효율이 좋다 이런 것도 다 없습니다. 기준이 없어요. 어, 언제 어떤 사람이 무슨 근거로 그런 얘기를 시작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다 찾아봐도 뭐 그 달리기 할 때 일 분에 백팔십 보를 가는 게 가장 좋다, 그런 연구 결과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연구를 할 수도 없어요. 그 효율을 어떻게 따질 거예요? 여러 사람들을 어, 실험 대상으로 해가지고 뭐 몇 킬로미터를 달리기 해본 다음에 처음에는 뭐 이백으로 달리게 하고 백팔십으로 달리게 하고 백육십으로 달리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심박수라든가 체력 소모 이런 걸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 계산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어떤 게 가장 좋은 효율이 나오는지를 계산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첫 번째 뛰고 두 번째 뛰고 할 때도 또 체력 소모 수준이 다르고 심박수도 달라지고 또 사람마다 당연히 다 달라지고 코스에 따라서도 달라요. 변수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그거를 트레드밀에서 만약에 일정한 조건 하에서 온도도 일정하게 하고 습도도 일정하게 하고, 그런데 또 이 사람들의 심-, 컨디션이 달라지고 운동을 하고 나서의 심박수도 달라지기 때문에 당연히 운동을 하고 나서 쉬었다가 다시 달리면 효율은 좋아지죠. 근데 그러게 처음에 만약에 백팔십으로 뛰었다가 나중에 이백으로 뛰면 이백이 더 효율이 좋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러니까, 어, 처음 달리기를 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오래 했었어도 아, 내가 이제 그 케이던스라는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볼까 하고 이제 이미 관-, 이제 관심을, 어, 갖기 시작했던 분이라도, 어, 참고만 하세요. 그리고 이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를 어디서 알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마라톤 대회나 육상 대회 그 선수들 아니면 동원들도 상관없어요. 그 장면을 보시면 한 명도 똑같이 뛰는 리듬을 갖고 뛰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특히 엘리트 선수들은 더 그래요. 기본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은 규격화되어 있거나 뭔가 저, 어, 정형화가 가능한 기준이 있, 있는 상태에서, 어, 기준을 만드는 거지, 어떤 게 더 좋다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달리기에서는 여러분들 발이 편하고, 어, 몸이 편하고 그다음에 심장이, 예, 편하고 허파가 편하고, 어, 즐겁게 달릴 수 있는 게 여러분들의 기준이에요. 그게 가장 효율이 좋은 겁니다. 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야지, 아, 꼭 마라톤을 내가 어느 수준 좀 고수가 되려면 일 분에 백팔십으로 뛰어야 돼. 아, 이건 아닙니다. 백팔십보다 더 빨리 뛰는 게 자기한테 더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백으로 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고 백육십으로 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어, 다리가 길고 팔다리가 유달리 긴 사람들 같은 경우는 백팔십으로 달리려고 애쓰는 게 오히려 효율이 더 떨어질 수 있는 거죠. 어, 요즘에 뭐, 어, 스텝도 나와, 어, 체크를 할 수 있고 핸-, 핸드폰 하나면 다 되니까 심박수도 체크할 수 있고 그렇잖아요. 여러 가지 데이터가 많은데, 어, 실제로 달리기에서 필요한 데이터는 초시계 하나면 됩니다. 스톱워치. 내가 몇 미터를 몇 초에 갔다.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고수가 될 수 있고, 아니면, 어, 즐거운 달리기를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거기에 이제 심박수는, 어, 안전상, 뭐 내가 또 심혈관계 질환이 있다든가 아니면 고혈압이 있다든가 아니면 아주 지-, 정말로 초, 처음이라서 아무것도 모른다. 어, 그럴 때 이제 참고 삼아서 심박수를 보면 도움이 되는 그 정도 수준이지, 그 외의 모든 데이터들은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즐겁게, 내가 지금 백오십으로 달리는데 어, 너무 편하고 스피드도 잘 나와. 그럼 계속 그렇게 가시면 되는 거예요. 거기서 조금 더 빨리 뛰겠다 그러면 당연히 올라가겠죠. 백오십에서 뭐 백오십오나 백육십 정도로 올라가겠죠. 다리가 빨라지니까. 아, 그런 거는 뭐 뭐라고 할 수 없고, 일부러 내가 백팔십에 맞춰서 뛰는 게 어려운데 나한테 너무 빠른데 그걸 맞춰야 고수가 된다니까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시면 안 된다. 아, 요런 뜻이라고 어, 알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일본의 마라톤 선수들, 그러니까 팔십 년대죠. 그때 트로팅 주법이라는 걸 일본에서 개발을 했거든요. 트로팅 주법. 그 당시에서 전 세계 선수들은 다 달리기를 하고 있었죠. 근데 유독 일본에서 그 트로팅 주법이 유행을 했어요. 그래서 키가 막 백팔십칠인 선수도 트로팅 주법으로 무릎을 많이 안 들고 낮게 깔면서 발을 빨리 옮기는 트로팅 주법, 그게 있었습니다. 공식 용어로, 육상 용어로 있어요. 트로팅 주법이라는 게. 근데 지금은 아무도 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할 필요가 없죠. 근데 그때 일본은 왜 트로팅 주법을 개발을 했냐? 뭐 일본은 여러 가지로 체육에 관해서, 운동에 관해서 연구를 너무 워낙 많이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계속 선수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겠죠. 그래서 그 주법이 나왔는데, 이유는 그러니까 지금처럼 신발이 두껍게 가볍게 나올 수 있었으면 그 자세가 안 나왔을 거예요. 하지만 그 당시에 마라톤 하라는 거는 거의 충격 흡수 기능이 거의 없다시피 한 우리나라 그 실내화 같은 수준의 신발이었고, 어, 개발되기 시작했던 나이키나 뭐 아식스 이런 데서 개발하기 시작했던 마라톤화도 어, 두껍게 만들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가볍게 하는 게 어려우니까 무거워진단 말이죠, 신발이. 그러니까 얇은 신발을 뛰-, 신고 계속 뛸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나라 어, 바르셀로나 올림픽 금메달 땄던 황영조 선수조차도 그때 얇은 신발을 신고 뛰었단 말이죠. 그래서 선수들이 훈련도 많이 할 수가 없었어요. 워낙 충격이 데미지가 크니까 마라톤화가 얇아서 생기는 문제였거든요, 그게. 그래서 그걸 이제 충격을 덜 갖기 위해서, 덜 받기 위해서 어, 무릎을 높게 들지 않고 낮게 깔면서 대신에 발을 빨리 돌리는 트로팅 주법이 그때 그래서 생긴 겁니다. 음, 마라톤화가 개발이 덜 됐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근데 지금처럼 이제 충격 흡수 기능이 아주 좋고, 어, 가볍고, 어, 그런데 거기다가 이제 빨리 일부러 발을 빨리 옮기는 트로팅, 트로팅 주법이라는 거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과학이, 스포츠 과학에 따라서, 어, 선수들의 운동 능력이, 에, 거기에 맞춰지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또 뒤꿈치. 아, 이거 계속 얘기하는데, 뒤꿈치 먼저 다, 닿을 거냐, 발 가운데 닿을 거냐, 앞꿈치로 닿을 거냐, 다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가장 중요한 거는 몸통에 힘 빼고 관절에 힘 빼고, 어, 심박수가 높지 않은 상태에서 편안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런 자세, 내가 편하게 느끼는 그 자세, 옆에서 누가 뭐라고 하든 내가 편하면 그냥 그게 좋은 겁니다.
그렇게 확신을 가지시고 어, 누구 따라하려고 하지도 말고 그냥 내가 편하면 그게 가장 좋은 자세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고 즐겁게 달리기 아, 꾸준히 규칙적으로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